이것 보세요. 장난 아니에요. 72번가 지하철이 세상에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뉴욕에서. 네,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갑니다. 아마 여기 지하철을 제일 먼저 보신 분은 아, 뉴욕 지하철 진짜 좋은데 왜 사람들이 그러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건 진짜 제일 좋은 겁니다. <gasps> 바이올린 하는 분도 있네. 저는 지하철을 탔다 안 탔다 해서 이제 그 기간보다 10회? 이렇게 해서 끊었어요. 그래서 다시 이거 종종 다시 긁으라고 나와요. 너무 자주. 2.75. 한 번 타는데 2.75입니다. 비싸죠? 이것도 만약에 일회용으로 끊으면 3달러예요. 우리나라에서도 지하철에 이렇게 예술가들이 연주를 하는 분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뉴욕에서 핫한 전시를 보러 왔습니다. 바로 쿠사마의 Infinity Mirrors라는 건데요. 핫한 전시인 만큼 이렇게 줄을 서고 있습니다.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네요. 야요이 쿠사마. 이 뒤에는 이렇게 줄이 서 있고요. 저희는 이제 곧 들어갈 겁니다. 저는 여기를 요 친구와 왔습니다. 트래비스 and 데미안. <laughs> 이렇게 하얀 신발을 신어야 합니다. 그런데 시간 제한이 있어요. 전 한 5분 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1분밖에 못 본대요. 저기로 들어갈 겁니다. 들어갈 겁니다. 들어갈 겁니다. 짜자잔. 이것 보세요. 웬일이야. 짜자잔. 짜자잔. 여기 봐요. 이제 나가야 합니다. 이게 뭔가요?
I'm the only face. Everyone else is just an iPhone.
이게 뭐야?
<laughs>
와.
It's so cool. You look
이게 뭔가요? 대박이다. 진짜 예쁘다.
What is this?
이것 보세요. 장난 아니에요.
I
너무 예쁘다.
Thank
아, 이렇게 생긴 곳입니다. 이렇게 생긴 곳에서 얼굴을 집어넣고 봤어요. 그리고 세 번째 룸에 왔습니다. 짜자잔. 오호.
Wow, look at that beautiful. 여기 진짜 이쁘죠? Wow. Wow. 여기 보세요. 짜자자자잔. 짜잔. 짠. 완전 이쁘죠? 웬일이야. 짜자자자자자잔. 그리고 painting과 조각품을 보러 왔습니다. Wow! Wow! 완전 멋있다. 괜찮네, 괜찮아. 와. 그리고 전시를 이렇게 위아래로 붙여놓은 게 저는 마음에 들어요. 와, 진짜 강렬하네요. 강력. 강력함. 진짜 멋있죠? 이것 봐. 짜자자.
Open your eyes, look into mine. With just one stare.
안녕하세요. 전 여기서 테런스가 정말 멋있는 사진을 찍어주었습니다.
私はですです。
아, you are Chinese.
Yeah, I'm Chinese. 你好，我是中国人，我叫Terence。
Yeah, but it was. 아하, 我是韩国人，那怎么的？ 테런스가 진짜 멋있는 사진을 찍어줬어요. Are you student or?
I'm a student. I'm also an actor and photographer.
아, 여기서 사진가로 지금 활동하고 있어가지고 절 진짜 이쁘게 찍어주셨답니다. Thank you. 谢谢您.
No problem.
짜잔, 여기 또 와가지고 조개 먹으러 왔습니다. 조개가 1달러예요, 1달러. Wow. 이걸 먹을 겁니다. 완전 큰 거. <laughs> 짠, 여기에서 와인을 한잔 할 거예요. 데미안과 트래비스와 저는 여기로 이제 커피를 마시러 가는데 따라갑니다. <laughs> 야, 굉장히 좋은 호텔이네요. 분위기 좋군. 사랑스러운 호텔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여기에서 그냥 커피만 마실 수도 있나 봅니다. 예쁘다. 저는 여기에 왔습니다. 근데 밖에서 봤을 땐 여기가 갤러리 안 같고 그냥 개인 주택 같아요. 그래서 앞에서 엄청 찾았어요. 네, 왔습니다. 갤러리가 근데 진짜 이쁘죠? 짜자잔, 야요이, 야요이 쿠사마, 야요이 쿠사마. 네, 이런 작품을 그린 분이십니다. 네, Infinity Mirrors랑은 좀 다른 느낌의 작품이죠? 근데 다 모든 작품을 이런 식으로 그려놨네요. 집을 개조해서 갤러리로 만들었나 봐요. 이렇게 벽난로도 있습니다. 이름값이 중요해. 별로 딱히 봐서 창의적이진 않아 보이는데 이름값이 중요합니다. <laughs> 이렇게 생각하면 너무한 건가요? 다 비슷비슷한 작품들이라서 보는데 오래 걸리진 않았습니다. 일부러 찾아왔다면 실망을 했을 것 같네요. 머리띠가 영 이상해서 풀었어요. <laughs> 사진 보니까 무슨 아줌마 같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당장에 풀었습니다. 나 이 머리띠 사고 싶다. LOVE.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now let it be. Shine until tomorrow, let it be. And when the broken-hearted people living in the world agree, there will be an answer, let it be, like me. Although they may be parted, there is still a chance that they will see. Shine until tomorrow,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now let it be. With words of wisdom, let it be.
Unzip my sleeve.